안녕하십니까, 보통의 존재입니다. 전 오늘 지인의 추천으로 대형 저수지를 찾았습니다. 수몰나무가 정말 멋지게 펼쳐진 그림 같은 포인트입니다. 최근에 집 주변에 낙동강으로만 계속 출조를 하다 보니 제가 조금 지겹기도 했고, 구독자분들께서 소류지나 대형지 아니면 댐 같은 곳에 출조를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권해주셔서 이번 기회에 이곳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림이 정말 너무 멋져서 꽝을 쳐도 전혀 아깝지 않을 그런 포인트입니다. 그림 좋은 이곳에서 하룻밤 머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어도 할 겸 어분 글루텐 이용해서 낮낚시 진행해 보았는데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laughs> 밤에 나오겠죠? 포인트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가장 좌측에 짧은 20대 편성했습니다. 수몰나무에 너무 붙이니까 밑걸림이 발생해서 조금 수몰나무에서 띄우더라도 이제 깨끗한 바닥 찾는데 집중을 했습니다. 20대부터 가장 긴 데는 36대까지 편성을 했고요. 네. 그림이 너무 좋습니다. 총 9대를 편성했습니다. 미끼는 지금 글루텐과 지렁이 넣어 놓았는데 전혀 반응이 없고요. 수심은 약 1m 60에서 1m 70 정도입니다. 지금 봄철 낚시하기에는 조금 깊은 수심이긴 하죠. 네, 이제 해가 지고 있습니다. 주변에 산이 많아서 그런지 해가 넘어가니까 아주 기온이 많이 바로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밤에 한 마리는 그래도 나오지 않을까 <laughs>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대형지나 댐 낚시 잘 안 해봐서 경험이 부족해서 오늘 고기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집중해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늘 가는데 실이 따라왔습니다. <laughs> 자면지는거야 님께서 잠시 짬낚시 하시러 합류했습니다. 자매님 화이팅입니다. <laughs> 네, 현재 시각은 8시 30분입니다. 아직까지 저는 입질 받지 못했고요. 옆에 앉으신 자면 지는 거야 님께서 6치 한 마리, 7치 한 마리, 그리고 턱걸이 월척까지 한 마리 하셔서 일단은 월척 한 마리만 제 살림망에 담가 두었습니다. 역시 실력이 대단하십니다. 저한테도 입질 좀 왔으면 좋겠네요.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재 시각은 오전 7시 10분입니다. 카메라 조작하고 뒤를 돌아봤더니 찌가 몸통을 찍고 있었습니다. 턱걸이 월척 한수했습니다. 힘이 굉장히 좋네요. 손맛 좋았습니다. 밤새도록 입질이 없더니 밤새 고생했다고 아침장에 한 마리 내주네요. 혹시 몇 마리 더 찾아올지도 모르니까 한번 계속해서 집중해 보겠습니다. 조금 더 큽니다. 아휴.
네, 33cm 월척 한수했습니다. 아, 붕어 이쁩니다.
가만히 있어. 현재 시각은 오전 9시입니다. 이제 슬슬 철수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대형 저수지의 그림 같은 포인트에서 1박 낚시를 즐겨보았습니다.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고 좋은데 월척붕어 손맛까지 봐서 정말 재밌고 행복하게 하루 낚시를 했습니다. 낚은 붕어들 한번 얼굴 확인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멋진 그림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손 들어오지는데. 딱 털 딱 털 진짜 조심하죠.
집에 가야 되는데 자면 지는 고양이님께서 계속 잡아내고 계십니다. 붕어 때깔 좋네요.
32.5. 턱걸이네요. 와우, 와우, 와우. <laughs> 뭐야 이거? 우와, 빵 좋습니다. 34. 이거 에게 에게. <laughs> 29.5. 얘도 29.5네. 훨씬 작아 보이는데.
갑니다.
이거 턱걸이네요. 네, 턱걸이 월척 31.5. 이야, 사진 한번 찍자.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